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2장 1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2장 1절에서 14절 말씀. 혼인잔치 비유로 말씀하신 예수님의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비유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과 같으니 그 종들을 보내어 그 청한 사람들을 혼인잔치에 오라 하였더니 오기를 싫어하거늘 다시 다른 종들을 보내며 이르되 청한 사람들에게 이르기를 내가 오찬을 준비하되 나의 소와 살찐 짐승을 잡고 모든 것을 갖추었으니 혼인잔치에 오소서 하라 하였더니 그들이 돌아보지도 않고 한 사람은 자기 밭으로 한 사람은 자기 사업하러 가고 그 남은 자들은 종들을 잡아 모욕하고 죽이니 임금이 노하여 군대를 보내어 그 살인한 자들을 진멸하고 그 동네를 불사르고 이에 종들에게 이르되 혼인잔치는 준비되었으나 청한 사람들은 합당하지 아니하니 네거리길에 가서 사람을 만나는 대로 혼인잔치에 청하여 오라 한데 종들이 길에 나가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만나는 대로 모두 데려오니 혼인잔치에 손님들이 가득한지라. 임금이 손님들을 보러 들어올새 거기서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보고 이르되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하니 그가 아무 말도 못하거늘 임금이 사환들에게 말하되 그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에 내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하니라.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아멘. 오늘 천국 모형의 교회라는 말씀으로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이 비유하신 거죠. 천국 혼인잔치, 왕이 아들을 위하여 성대한 잔치를 엽니다. 그리고 종들을 보내서 많은 청한 자들을 혼인잔치에 초대하죠. 쉽게 말하면 많은 선지자들, 많은 전도자들을 보내서 초대한 겁니다. 근데 그들이 돌아보지도 않고 관심도 안 갖고 각자 자기 할 일을 하고 떠나가고요. 또다시 종을, 선지자들을 보냈던 이번에는 모욕하고 죽입니다. 임금이 군대를 보내어 그 살인자들을 진멸하고 모든 동네를 불사르죠. 그리고서요, 가는 곳마다 만나는 사람마다 혼인잔치에 초대하여 선한 자든 악한 자든 다 올 수 있도록 이제 초대합니다.
어떤 비유인지 아시겠죠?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복음을 주시고 그리스도를 보내 선지자를 보내서 그 복음을 알도록 하셨는데 다 관심 없고 복음 전하지 않는 거죠. 받아들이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요, 하나님이 또 종을 보내서 많은 사람들, 만나는 사람, 이방인들, 선한 자든 악한 자든 그리스도를 힘입어서 구원받도록 천국 잔치에 참여하도록 하신 겁니다. 사실은 이 말씀 때문에 지금 우리가 있는 거죠. 그런데 마지막에 예복을 입지 않은 자들은 쫓겨났다고 했습니다. 구원받지 않은, 구원의 신분, 그리스도의 예복을 입지 않은 자들은 이 천국에 들어올 수 없다는 비유죠. 자, 그래서 오늘 우리는 천국의 모형인 교회에 와 있고요. 이 천국 혼인잔치에 참여할 수 있는 그리스도의 예복을 입은 구원받은 자들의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 가진 자들입니다. 오늘 이 언약 가지고 출발하시길 바랍니다. 교회를 바로 알게 되면 굉장한 응답이 옵니다. 천국의 모형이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교회에는요, 이상한 사람이 많아야 됩니다. 영적 문제 시달리는 사람들, 어디 가도 치유받을 수 없는 병든 자들이 많이 와야 돼요. 그래서 왜 이렇게 교회가 이상한 사람이 많냐? 그거는 교회를 모르는 거죠. 좋은 병원일수록 중환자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앞으로요, 정말 세상에서 답을 얻지 못하고 운명이 바뀔 수 없는 자들이 와서 근본 운명이 바뀌는, 정말 그리스도의 피로 새롭게 거듭나는. 그래서요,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어제 하이 집회 때도 유목사 얘기하셨지만 그런 사람들을 수용하고 우리가 도울 수 있는 교회, 하나님이 이 자리에 모인 우리 성도님 통해서 이루어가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불신자의 신분은 마귀 자녀입니다. 우리가 이 신분, 이 마귀 자녀들에게 흔들릴 이유가 없죠. 현장에서 점치고 굿하면서 마귀에게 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은 다릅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그 속에 계시기 때문이죠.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바울이 얘기하는 겁니다. 끊임없이 갈등하고 끊임없이 낙심하는 고린도 성도들에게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는 걸 알지 못하느냐. 뭐가 그렇게 문제가 되냐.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와 함께 하시는데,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와 함께 하시는 중에 허락하신 사건인데, 허락하신 문제인데 답을 찾으라는 거죠.
우리 아시다시피 정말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에게 성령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요, 진짜 귀신 들린 무당 만나면 알아보지 않습니까? 저는 재밌는 경험을 한 적이 있어요. 제 친구 한 명이 있는데 이 친구가 완전히 용한 무속인에게 이제 빠진 거죠. 그래서 제가 집중 기도를 하기 시작했어요. 아, 이 친구에게 복음을 전해야겠다. 어느 날 갑자기 연락이 뚝 끊긴 거예요. 그래서 연락도 안 돼요. 다 차단시킨 것 같더라고요. 아무 말도 안 했는데. 그래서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했는데 한참 지났는데 다른 친구를 만나서 제가 물어봤어요. 야, 그 친구 요즘 연락이 안 되는데 무슨 일이냐 했더니 야, 내가 얘기 안 했어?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뭔데? 했더니 그 친구가 그날도 이제 점을 보러 갔는데 그런 얘기를 했대요. 보자마자 야, 네 친구 중에 그 친구 얘기입니다. <laughs> 키 크고 잘생겼는데 <laughs> 교회 다니는 친구 있지. 막. 제가 생각났다는 거예요. 그 친구는 네 인생에 도움이 안 되기 때문에 무조건 절규하고 끊어라. 그때 이후로 걔가 이제 무당말 듣고 저를 이제 끄는 거예요. 듣고 좀 황당하면서도 기분이 나쁘진 않더라고요. 아, 이 사단도 나를 알아보는구나. <laughs> 아무튼 기도하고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이요, 정말 믿으셔야 됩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요, 하나님의 성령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여러분도 모르는 사이에 가는데요, 여러분 현장에 비칩니다. 현장은요, 진짜 사단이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정말 빛의 망대를 세우고 누리고 있으면요, 알게 됩니다. 그게 플랫폼이죠. 우리가 기도하고 이 시간입니다. 기도하고 예배할 때 하나님은 지금 천군 천사를 보내어 말씀을 이루십니다. 지금 우리가 갈 현장에 모든 흑암은 그리스도 앞에 무릎 꿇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임재하셔서 자신의 계획을 이루십니다. 시편에 보면 나오죠. 말씀을 행하고 그 뜻을 이루는 천군이여 천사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이 시간 우리가 기도하는 이 시간에 모든 현장은 영적 세계는 정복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는 보좌의 그릇에 담기고 하나님께 상달되죠. 계시록 8장입니다. 그때 하나님은 주의 사자를 보내십니다. 눈에 안 보이는 사실이지만 정말 이 사실을 믿는 자는 권세를 사용하죠. 다니엘서 10장 12절에 보면요, 주의 사자가 다니엘에게 가서 얘기합니다. 다니엘아, 네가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기를 결심한 그 첫날에 네 말이 이루어졌고 내가 그때 이미 보내심을 받았다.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 결단하고 기도할 때 우리가 실천이 많이 돼서 응답받는 게 아닙니다. 결단할 때, 오늘 하나님의 언약 붙잡고 기도할 때 오늘 천사가 얘기하죠. 그 첫날에 내가 보내심을 받았다. 무슨 말입니까? 이미 다니엘이 기도한 그날에 응답은 다 받았다는 거예요. 오늘 기도하는 이 시간이 그런 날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성령이 임하고 사탄이 결박되고 하나님 나라가 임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내쫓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에게 임하여 있느니라. 이유가 있습니다. 왜 흑암을 꺾죠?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서는 그 집에 세간을 뺄 수 없다. 오늘 우리가 가는 현장에 지금 주의 천군 천사를 파송하고 보좌의 축복이 임하기를, 하나님 나라 임하기를 우리가 간구하는 겁니다. 강한 자가 결박되고 많은 예비된 영혼들이 오게 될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그래서요, 하나님 나라의 일과 성령 충만을 얘기하시면서요, 땅끝까지 증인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일을 40일 동안 설명하셨죠. 그래서 예수님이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예수님이 공생애 내내 계속 얘기하신 겁니다. 영적인 축복을 누려라. 내 말은 영이요 생명이니라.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오시자마자 하신 말씀입니까? 되게 의미 있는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20장에. 하나님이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나도 너희를 현장에 파송하노라. 그러면서 하신 말씀입니다. 숨을 내쉬며 성령을 받으라. 성령 충만 받으라. 그곳으로 충분하다. 그곳으로 모든 현장 바꿀 수 있는 그 안에 힘과 비밀이 있다. 그거 받으라는 겁니다. 성삼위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보좌의 축복을 받으라. 그 말이 아닙니까? 오늘 이 비밀을 아는 자들은 계속 393 기도를 할 수밖에 없죠. 예수님이 그러면서 또 얘기하셨습니다. 내가 가는 것이 너희에게 더 유익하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여러분, 만약에 예수님이 이 강단에 서신다면 어떻게 되시겠습니까? <laughs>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 대한 메시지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앞으로 이런 길로 가고 얼마나 좋을까요? 근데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가는 것이 더 유익하다고요. 왜냐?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하셨지만 보혜사 성령을 우리에게 주사 영원토록 함께 할 것이다. 우리를 완벽하게 보호하시고 은혜 주시고 가르치시는. 그러면서 쭉 설명하지 않습니까? 모든 것을 가르치고 생각나게 하실 것이고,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실 것이고.
다 있습니다. 그러면서 장래일을 알게 하신다 하셨죠. 요엘서 2장 20, 처음부터 예언된 축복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믿어야 됩니다. 이거면 충분하다는 겁니다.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그 약속이 성취된 겁니다. 자녀를 이 장래일을 말하고 꿈을 꾸고 환상을 보게 될 것이다. 오늘 우리가 기도하는 시간에 말씀을 통해 모든 것을 미리 보고 미리 누리고 미리 갖고 미리 성취하고 미리 정복하는 거죠. 그게 바로 CVDIP 여정입니다. 성령의 사람은 이 여정을 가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시간에 기도로 내 현장에 망대를 세우는 겁니다. 가기 전에 이미 정복하고 가는 겁니다. 이미 정복할 힘을 얻고 가는 겁니다. 오늘 아침에 다른 거 기도하지 마시고요. 하나님, 나의 현장에 빛의 망대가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성삼위 하나님의 영이 나에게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저는요, 좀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말 이게 나에게 필요하다고 인정되지 않을 때는 안 되더라고요. 잘. 정말 제가 절대 불가능하고 정말 이 힘이 아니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그 어떻게 보면 나의 절대 불가능을 깨달을 때 이게 24 기도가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요, 우리가 실망하고 낙심하고 너무 무너지는 게 저주가 아니라 축복입니다. 왜냐? 그래야 24 할 수 있거든요. 그래야 정말 나에게 오직 무엇이 필요한지 알기 때문에 이 기도를 하게 됩니다. 자, 오늘 이 축복이 임하길 기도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천국 잔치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하는 이 시간에 천국의 모형 그대로 성삼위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특별한 모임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보좌의 축복이 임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이 시간이죠. 이것이 갈보리산에서 일어났고 감람산에서 이미 약속되었고 마가다락방에서 일어났던 그 응답 그대로 오늘 누리게 되는 비밀입니다. 혼인잔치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왜 혼인잔치라고 할까요? 그리스도가 우리의 신랑이면 성도는 신부입니다. 이곳은 언약이 있는 곳, 기쁨이 있는 곳, 미래가 들어있는 곳입니다. 이스라엘은 혼인잔치를 세 번 합니다. 첫 번째는 가족만 모여 사는 정혼식이고요. 두 번째는 신부 집에서 하는 신랑이 신부 집에 가는, 집에서 하는데 신랑이 신부 집에 가는 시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께서 오시는 재림과도 비슷하죠. 그러니까 모든 혼인잔치가 하나님 이스라엘 택한 백성이 맞는 게 이 그리스도의 이 오심과 재림을 다 설명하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신랑 집에서 하는데 이것이 마지막에 우리가 천국에 가서 또 혼인잔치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 3번입니다. 예복 입은 자들의 모임입니다. 우리의 모임, 구원받은 자들의 모임. 이게 바로 예배고 천국이죠. 창세기 3장 15절을 아는 사람들. 여자의 후손이 와서 뱀의 머리를 이미 완전히 박살내신 그 그리스도이심을 아는 자들. 출애굽기 3장 18절에 피제사 드린 자들. 애굽이 9가지 모든 기적은 다 견뎌냈습니다. 그리스도의 유월절에 어린 양 피를 바를 때 애굽과 흑암은 무너졌습니다. 많은 것을 의미하죠. 다른 어떤 것으로 안 됩니다. 그리스도의 피, 그리스도의 언약으로만 현장은 변화되어집니다. 이사야서 7장 14절을 알아듣는 사람들. 하나님을 떠나 있기 때문에, 완전히 멸망 상태에 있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름 자체가 임마누엘입니다. 하나님 만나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을 회복하기 위해서 오신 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한 정확한 그리스도의 비밀을 아는 사람들이 세계를 살렸습니다. 능력 있고 실력 있는 자들이 아닙니다. 정확한 언약을 붙잡은 자들. 세계를 살리고 변화시키는 예복을 입은 자들의 모임이 교회이고 예배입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이렇게 준비하고 또 묵상하면서, 야, 내가 이 천국 잔치에 참여할 수 있는 그리스도의 옷을 입은, 예복을 입은 자구나. 오늘 이 새벽에 정말 구원의 감사가 회복되길 바랍니다. 우리 모든 걸 가졌지 않습니까? 그리스도를 가졌다. 그리스도를 안다. 이미 끝난 건 아닙니까? 그 안에 모든 것이 다 있지 않습니까? 이것으로 충분하지 않습니까? 그리스도 통해서 이미 모든 축복 회복되지 않았습니까? 오늘 우리에게 근본 운명을 바꾸신 정말 이 축복이 누려지는 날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결론입니다. 이것을 제대로 누릴 수 있는 것이 성전입니다. 세 가지 뜰이 없어서 성전과 세계교회가 문을 닫고 있습니다. 교회가 문을 닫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무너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참복음 말하지 않고 전도에 관심 없는. 그런데 앞으로 영적 혼란 시대, 마약 시대, 완전히 정신병 시대 올 거니까요. 저는 오히려 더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참 복음 전하는 교회일수록 세상에 답이 없기 때문에 더 부흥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일례로 우리 렘넌트들이 요즘에 하는 말입니다. 현장에 너무 어려운 애들이 많은데 복음에 반응한다는 거예요. 어떤 아이는요, 자기가 구원의 길, 5분의 구원의 길을 연습을 해서 연습을 하더라고요. 자기가 복음 전하면서. 그래서 제가 속으로 저거 연습해서 되는 게 아닌데. <laughs> 근데요, 자기가 친구를 데리고 왔는데 자기가 복음을 전한 거예요. 교회에서 교역자도 있는데. 근데 이 친구가 구원의 길 영접, 딱 복음 전해서 영접하고.
야, 자기가 이제 전도자라는 거예요. <laughs> 뭐 동기를 가지고 했는지 모르겠는데, 근데 이제 하나님 말씀으로 다 양육받고요. 어떤 아이는 기도하다가 한 친구를 데리고 왔는데 복음 딱 듣고 영접하고요. 그러니까 요즘에 아이들이 계속 친구들을 많이 데리고 오거든요. 현장에 어려운 아이 너무 많으니까. 이 친구가 말씀 다 듣고 나서 하는 말이, 본인은 너무 우울증이고 조울증 때문에 너무 힘든데, 처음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정말 이 운명에서 벗어날 수 있냐? 당연하지 않습니까? 그런 아이들이 현장에 너무 많은 갈급한 아이들이 빛을 보고 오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다인 것 같습니다. 정말 현장에 빛의 망대를 세우는 게 답니다. 왜냐? 현장은 완전히 어둠 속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앞으로 정말 복음 가진 교회는 부흥하고 현장 살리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237 치유 서밋의 성전, 정말 하나님의 문화를 회복하는 성전을 우리가 남겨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어제 우리 하시페 때도 얘기하셨지만 정말 여기 새벽에 기도하신 우리 기도의 파수꾼들이, 기도의 망대를 세운 자들이 우리 교회가 정말 금토일 시대 응답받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주일날 할 수 없는 실제 아이들의 이 237 살릴 수 있는 그릇과 캐릭터, 지금 매주 50명 렘넌트들, 청소년들이 지금 토요일마다 와서 자고 있잖아요. 야, 너무 다릅니다. 야, 류 목사님이 진짜 금토일 시대 왜 이야기하시나요? 작년 8월부터 이제 했잖아요. 지하 1층은 이 아이들이 다 청소합니다. 자기들이 렘넌트들 청소하겠다고. 주일날 새벽에. <laughs> 그리고요, 뭐 아무튼 막 현장 지금 막 아이들 놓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금토일 시대에 망대를 세우고 현장에 망대를 세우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천국 잔치에 그리스도의 예복을 입고 참여할 수 있는 구원의 신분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현장에 우리가 나아갑니다. 망대를 세우는 파수꾼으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 우리가 기도하는 이 시간에 모든 현장에 주의 천군 천사를 파송하사 흑암과 완전히 어둠 문명이 무너지게 하시며, 오늘 그 현장에 나에게 교회의 망대를 세우는 축복의 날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현장의 근본 운명을 바꾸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는 것을 확인하는 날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을 통해 오늘도 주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